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범위가 조금 변경이 돼서 급하게 추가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3637에 Practice 2468을 나가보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3637 하고요, 3839 하고요, 그 다음에 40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21로 돌아와야 되는데 21은 저희가 했죠. 그죠? 그리고 참고로 제가 오늘 답지 드린 거는 21에 수능 체크 2는 안 드렸어요. 필요 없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시험 범위만 하도록 할 거고요. 또 변경되면은 꼭 얘기를 바로바로 해주세요. 알겠죠? 안 그러면 또 삭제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57년에 칼 위트포겔이라는 사람이 출판을 했답니다. 뭘 출판했냐라고 하면은 what절을 출판했죠. 그래서 would become이니까 자, what 다음에 동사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더라? 그치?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죠. 그러면은 될 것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지? 근데 뭐가 될 것이야? 매우 영향력이 있고요. 또한 요것도 heavily도 very랑 똑같은 뜻입니다. 매우입니다. 그래서 매우 비판을 받은 그러한 책을 출판했대요. 참고로 여기는 컴마 컴마가 들어갔기 때문에 원래 문장은 would become a very influential book입니다. 근데 컴마 컴마로 째고 들어가가지고 매우 영향력이 있고 또한 매우 비판도 받는 책, 이렇게 된 거네요. 그 다음에 titled는 당연히 pp로 꾸며주겠죠. 그래서 Oriental Despotism이라고 해서 자, despotism이라고 하는 거는 뜻이 뭐냐면 독재 또는 뭐 전제정치, 전제정치나 전제주의. 아, ism이니까 주의로 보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독재주의. 근데 오리엔탈은 동양의라는 뜻이 있죠. 그럼 동양의 전제정치라는 타이틀의 책을 하나 출간을 했답니다. 됐죠? 자, 이거 출간을 했대요. 자, 그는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 사람이겠죠? 자, 이 사람은 주장했어요. that 이하라고 주장했는데, 사회들. 어떤 사회들이냐라고 하면은, 의존하는 사회들입니다. 중앙화된 시스템에 의존하는 사회야. 근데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of의 목적어는 ing고요. 뭘 제공하냐라고 하면은 다시 또 둘 중 하나야. 그럼 물이거나 보호를 제공하는 겁니다. 근데 뭘로부터? 물로부터의 보호 또는 물. 즉 irrigation 무슨 뜻이야?
관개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남자친구랑 관계가 안 좋아. 그 관계 아니고요. <laughs> 그 관계 당연히 아니죠. 그거는 여이고요. 얘는 관개라고 하는 건 물을 대는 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물로부터의 보호. 그게 뭐야? Flood control이에요. Flood control은 홍수 같은 것들 뭔가 이렇게 조절해 주는 거. 그게 물로부터의 보호죠. 그러니까 어쨌든 물과 관련된 것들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중앙화된 시스템에 의존하는 그러한 사회는, 자, 요 societies의 동사가 tend입니다. 그러한 사회는 tend, 경향이 있대요. 근데 여기서의 tend는 참고로 자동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경향이 있다로 그냥 끝나는 거고요. toward라고 하면은 어디 어디를 향해서라는 뜻이죠. 그래서 autocracy. 자, autocracy는 얘가 독재입니다. 요놈이랑 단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독재를 향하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했대요. 됐죠? 자, 그럼 이제 잘 가보자. 잠깐만 정리. 이거 조금 글이 조금 이상해가지고, 이상하다기보다는 좀 이해하기 어려워서 정리를 좀 해보자. 그럼 일단은 물과 관련된 중앙화된 시스템이 있잖아? 그럼 이러한 사회는 독재로 갈 거다. 또는 독재도 개죠. 아니면 전제주의. 그게 이제 독재죠. 자, 이걸로 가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경향이 있다고 주장을 했어요. 됐지? 아, 뭔가 좀 특이하죠? 물과 관련된 중앙화된 시스템이 있으면 독재로 간대요. 근데 그도 일리가 있는 게 물이라고 하는 거는 필수재죠. 그러니까 물을 나라에서 통제권을 가지고 있으면 나라가 힘이 좀 세지겠지. 그러면은 약간 독재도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를테면은 옛날 같은 경우에는 너희들 다 농노야. 내가 왕이야. 그치? 근데 지민이가 말을 안 들어. 그럼 어떻게 해? 야, 거기 물 끊어. 이러면 얘 지금 힘들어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내가 조금 권력이 세지죠. 그러니까 아마 그런 걸 얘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사람은 강조했대요. 기능적인 필요성을 강조했대요. For, 뭐를 위한? 중앙 컨트롤에 대한 기능적인 필요성을 강조했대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비판해 왔어요. 이러한 가정들을. 자, 이러한 가정이라고 하는 거는 요거겠죠? 그러니까 중앙화된 컨트롤의 필요성, 기능적인 필요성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그러한 가정을 조금은 비판을 해왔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는 소리는 이 사람의 주장입니다. 이 사람의 주장은 중앙화된 이러한 시스템이 기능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필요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독재로 이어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됐죠? 얘는 그렇게 주장을 했다는 거야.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비판했다고 하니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 어디에서 great number of는 <clears throat> 이거는 many many라고 보시면 됩니다. Many의 very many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많은 그러한 사회에서 관계라고 하는 거는 다뤄져 왔대요. decentralized한 manner, 방식으로 됐대요. 자, decentralize면 centralize의 반대거든요. 그러면은 중앙화가 아닌 거죠. 그럼 탈중앙화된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럼 탈중앙화된 이라는 뜻은 뭐랑도 비슷하냐면요. 분권된, 요런 조금 어려운 용어로는 분권되었다. 권리가 좀 분리되었다. 권력이 분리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한 방식으로 이제 다뤄져 왔다는 거야. 그리고 하듯이. 그래서 이 사람이 유명하게도 주장했듯이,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삽입절이죠. 이 사람이 주장했듯이, 얘도 뭐 유명한 사람인가 보죠. Local community, 지역 커뮤니티들은요, 종종 문제들을 해결했대요. 근데 어떤 문제냐면은 such as these in self-governing manner라고 하면은 이러한 것들과 같은 문제들을 self-governing이라고 하면은 자치적인, 스스로가 통치하는 뜻이니까 자치적인 그러한 방식으로 처리를 해왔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러한 문제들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관개라던가 아니면은 홍수 조절, 이러한 문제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즉 물과 관련된 문제들. 이런 물과 관련된 문제들을 자치적인 방식으로 해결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은, 자, 여기에서의 이 문장은 반박의 근거가 됩니다. 다시, 다시, 이게 조금 글이, 저도 이거 처음 읽고, 잠깐만, 이게 뭔 소리야 하면서 다시 여러 번 읽었는데, 자, 다시 보면은, 자, 다시 정리해 줄게요. 자, 이 사람은 이런 책을 만들었어요. 썼어요. 근데 이 책 자체가 무슨 말이냐면은, 중앙화된 시스템이 있으면 독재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 문장이 뭐냐면, 이거 필요하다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가정을 좀 비판했어. 그리고 그 비판에 대한 근거로서 뭐야? 많은 사회가 이런 것들을 분권된 그러한 방식으로 해왔다는 거야. 다뤄왔다는 거야. 관개라고 하는 거. 그리고 문제들, 이러한 물과 관련된 이러한 문제들을 좀 자치적인 방식으로 처리를 했다라는 거야. 그렇다는 소리는 반박의 근거는 뭐라는 거야? 중앙화된 시스템 없이 해결을 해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 글이 조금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잘 봐봐. 지금 보면은 동양이죠. 자, 동양은 독재 정치였습니까? 독재 정치였어요. 왕이 있고 황제가 있었잖아. 중국은 황제였고, 그지? 그 다음에 일본은 천황이 있었고, 한국은 왕이 있었잖아. 이거 다 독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독재라는 게 조금 이상해서 그렇지, 사실은 조선 왕조, 왕이 있다라는 거는 일단 왕이 하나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독재나 다름없잖아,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상 동양은 독재를 했던 정치 구조를 갖고 있었다고. 그래서 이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동양의 독재가 왜 독재 체제가 있었을까를 봤을 때 이런 중앙화된 시스템, 물과 관련된 중앙화된 시스템이 있어야 됐고 그러다 보니까 독재가 됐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근데 많은 비판을 받는 거야. 어떤 많은 비판을 받냐? 야, 그렇지 않아. 이런 문제들 되게 자치적인 방식으로 처리해 왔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동양의 독재라고 하는 게 반드시 요걸로써 이루어진 건 아니야 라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의 포인트를 좀 잘 잡아야 돼요. 저도 이거를 처음 읽으면서 좀 뭔 개소리야? 이거 어쩌라는 거지? 라고 해서 여러 번 읽으면서 한 내용이 이건 것 같아. 그러니까 동양의 독재의 원인이 이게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즉, 그 다음 갑니다. The other big problem. 나머지 다른 그 큰 문제는 that 이하의 사실인데 어떤 사실이냐면은 중국의 농업이 would come to 부정사. 자, come to 부정사 뜻은 무슨 뜻이 있습니까? 모르죠? come to 부정사는 뭐뭐 하게 되다예요. 그럼 중국의 농업이라는 게 의존하게 될 것이었어. 아주 많이 어디에? 관개에 의존하게 될 것이었어. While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그러는 반면에 이 샹 사회는, 이 샹이라고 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중국 뭔가 왕조 같은 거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샹나라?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자, 이 샹나라 사회는 depended, 의존했다라는 거야. 어디에 의존이냐면 rain-fed agriculture예요. 그럼 뭐예요? 비로 fed하는, 뭐랄까, 비로 뭐 공급하는, 비로 공급하는 농업, 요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관개 시스템에 의존한 게 아니라 물 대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비 오면은 그걸로 농업을 했다.
됐어? 그러니까 일단은 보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차피 관개에 의존을 할 거는 맞는데 이 왕조의 사회는 관개에 의존하지 않았고 비 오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의존했다라는 거야. 당연히도 그러면 이 중국 왕조는 어떤 정치 체제를 갖고 있었을까? 상사회는? 당연히도 독재 체제를 가지고 있었겠죠. 그렇지. 그러니까 독재 체제를 가지고 있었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샹이라는 이 중국 왕조가 왜 독재 체제를 가졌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야기하는데 요 앞에 나온 그 사람은 물을 중앙 시스템으로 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독재 체제로 가게 됐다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나머지 반박 자료들은 뭐예요? 그렇지 않다. 자치적으로 해결했다. 게다가 또 하나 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서의 또 다른 큰 문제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또 다른 반박 근거가 되겠죠. 근거. 추가 반박 근거라고 봐야겠죠. 추가 반박 근거는 뭐냐면은 얘네들 비로 인해서 공급받는 그러한 농업에 의존을 했다라는 거야. 이 나라는. 그지? 자, 그 다음에 관개라고 하는 거, 그리고 특히나 중앙적으로 관리되는 관개, 이런 애들은요, would not arrive, 도착하지 않았을 거예요. In China, 중국에서 until, 언제까지? 상당히 나중에까지 라는 거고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알면 좋은 거, not until이죠. 자, not until 여러분들 뜻 뭐였는지 기억나니? 그치? 하고 나서야 비로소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도 바꿀 수 있냐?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Not until considerably later, 컴마 딱 찍고, 그럼 여기에 부정어가 앞에 왔죠. 그러면 그 이유가 뭐가 됩니까? 여기가 도치가 일어나야 되죠. 그죠? 그럼 도치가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 요 particularly centrally managed irrigation 뺄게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Would가 먼저 오고, 뭐 would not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irrigation이 오겠죠. 그리고 arrive가 이렇게 오겠네요. In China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가 도치가 일어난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not until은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라고 하고요. 얘는 뭐뭐 한다 또는 했다 정도의 뜻이 되죠. 그럼 뭐야? 상당히 나중이 돼서야 비로소 관개라고 하는 게 중국에 도래했다, 도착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됐습니까? 왜? 응? 맞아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주, 아주 좋은, 죄송합니다. 자, not을 빼야죠. 그죠? 도착했다. 이렇게 가야겠죠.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나중에 돼서야 비로소 관개라고 하는 게 도착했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다시 요 놈을 강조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강조하려면은 it was not until 112 that, 여기서 이제 irrigation 바로 들어가야겠죠. 도치 없으니까. irrigation 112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얘가 이제 it be that 강조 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it was not until considerably later that irrigation would arrive 이렇게도 가능한 거예요. 됐어? 자, 이것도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It was not until 요 구문 알아두라 그랬어요. 이것은 때까지가 아니었다. 이거 아니에요. 알겠죠? 하고 나서야 비로소입니다. 자, 그래서 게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 irrigation이라고 관개라고 하는 거는 China에는 되게 늦게 도착을 했다. 도래했다. 그러니까 샹 왕조가 독재인 이유가 중앙화된 그러한 물 관리 때문은 아니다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죠? 자, even then, 심지어 그때에도 irrigation이라고 하는 거는 practiced 되어졌어요. 여기서는 실행하다의 뜻입니다. 그럼 실행되어졌어요. Predominantly라고 하면은 뭔가 뭐 대부분 주로 실행이 되어졌어요. 어디에서? Southern이니까 남부, 중국 남부에서만 실행되어졌다라는 거죠. 근데 그 남부는 어디였냐면은 대부분의 중요한 작물이 쌀이었던 그러한 남부 중국에서만 irrigation이 있었어, 주로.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결국 이 글은 뭘까? 샹 왕조가 독재 체제인 데에 있어서 중앙화된 물 시스템이 주요한 원인이었다라고 주장한 저 사람이 있어. 근데 그렇지 않은 반박의 내용을 많이 달아준 그러한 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좋습니다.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3637 Practice 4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네요. 다 가봅시다. 자, settling ing가 먼저 나왔고요. 컴마 찍고 주어 동사 있어 없어? 없네요. 주어입니다. 그럼 정착하는 것은 encourage 시킵니다. 더 나은 인구 증가를. 어떤 다양한 방식으로. 됐죠? 몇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더 많은 인구 증가를 encourage한다, 증진시킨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장려한다. 다음 forager입니다. Forager의 뜻은 자, forage가 무슨 뜻이야? forage, GE로 끝나면. 얘가 먹이 찾아 헤매이다라는 뜻이 forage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럼 forager는 먹이 찾아 헤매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무슨 뜻이냐면은 얘는 수렵 채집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수렵 채집인들이야. 근데 걔네들은, 근데 그들은 이렇게 해석하겠죠? 근데 그들은 알고 있었어. Of 뭐에 대해서? How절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 됐지? 그 다음에 how는 얼마나일까 어떻게 일까? 얼마나입니다. 됐죠? 그러면은 그 땅이 지지할 수 있어요. 얼마나 적은 사람들을, 이런 뜻입니다. 됐죠? 그럼 다시 갈게. 수렵 채집인들. 근데 걔네들은 그 땅이 얼마나 적은 사람들을 support할 수 있는지, support한다는 건 그 땅이 얼마만큼 적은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그 수렵 채집인들은 이런 뜻인 거야. 그러니까 이를테면 여기 딱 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딱 화성 동탄이라는 곳에 딱 왔어. 수렵 채집인들이. 딱 오고 땅을 쓱 봐. 그럼 여기서 뭐야? 야, 여기에 있는 거 뭐 과일이나 이런 것들 좀 따먹고 있으면은 그래도 한 30명 정도는 한 3일 동안 먹을 수 있겠다. 요 정도가 이렇게 딱 오는 거야. 걔네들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런 애들은 자, 얘가 주어고요. 동사는 이놈입니다. 주어 동사 벌어지면 항상 체크해야겠죠? 자, 수렵채집인은 종종 try to limit, 제한하려고 노력했어요. 뭐를? 인구 증가를 제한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야. 왜? 자, 그 땅이 기껏해야 20명밖에 못 먹여. 근데 지금 우리가 19명이거든? 근데 지금 아낙네가 5명이야. 근데 얘네들이 지금 다 아기를 낳아버리면은 20명 넘어가잖아. 야, 그럼 안 되는데? 그럼 뭐야? 인구 증가를 좀 제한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나 중요한 말이겠네요. 그 다음이. 자, 그러나 마을에서는 애기들이 더 이상 뭐 하지 않아요? Have to be carried. 옮겨질 필요가 없어요. Have to 부정사는 해야 한다. 근데 부정하면은 할 필요 없다의 뜻이죠. 그럼 더 이상 옮겨질 필요가 없어. 그리고 걔네들은 결국에는 놓여질 거야. 어디로? 일터로. 그러니까 일터로 투입되다라는 뜻이겠죠?
그럼 여기서의 village는 뭘 의미하는 거야? 정착을 의미하는 거겠죠. 정착 마을에서는, 그러나 정착 마을에서는 애기들은 더 이상 옮겨질 필요가 없어. 운반될 필요가 없고, 걔네들은 어쨌든 결국에는 일터로 투입이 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인구 제한을 할까 안 할까? 안 하겠지. 그지? 자, 그래서 그러한 변화된 태도들. 에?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왜 아니라고 했을까? that이 나왔는데 attitudes가 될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럼 그것은 변화시켰다, 태도를. 그럼 여기서의 그것이라고 하는 건 이러한 사실이 태도를 변화시켰어. 뭐에 대한? 가족에 대한, 아이들에 대한, 그리고 성 역할에 대한 태도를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약간 이제 하고자 하는 말이 조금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헛다리 짚었죠. however가 중요한 건 아니었고요. however는 요 앞문장과 그냥 반대되는 내용이었네요. 수렵 채집인과 정착 민족에 대한 구분이었네요. 그죠? 그리고 그게 이제 요거를 바꿨다라고 해서 이제 본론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됐죠? 가보자. In villages, 정착생활하는 그러한 마을에서는 갖는 것, 뭐를 갖는 거야? 많은 아이들을 갖는 것은 제공했습니다. 많은 노동력을 제공했죠. For, 뭐를 위한? 가정을 위한. As well as 뿐만 아니라죠. 그럼 뭐뿐만 아니라? 보호와 care. The old 하면은 나이 든 사람들이죠. 노인들. 나이 든 사람들에 대한 care와 보호뿐만 아니라 가정에 대한 충분한 노동력도 제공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는 거야? 이점이었다는 소리죠. 아이를 많이 갖는 거는 이득이었다는 거예요. That's why 그것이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였답니다. 뭐가 뭐했던 이유냐면은 대부분의 정착된 그러한 공동체에서 여성들이 기대된 이유야. 뭐 하기로? bear, 품기로. 뭐를 품는 거야? 많은 아이들을 품기로. 근데 as as they could라고 하면은 얘는 as as possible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많은 아이들을 품기로 예상되어지는 이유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이 정착 생활을 하면은 정착 생활 자체가 특징 자체가 정착 생활은 사람이 많으면 좋아. 그럼 사람이 많으면 좋아? 그러면 여성 입장에서는 아이를 많이 낳도록 기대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이유이기도 했다라는 거야. Partially, 부분적으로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뭐가 뭐하기 때문에? 그들이 알았기 때문이야. that 이하의 사실을. 어떤 사실을 알았는데? 아마도 절반이 죽을 거야. 뭐 전에? 그들이 reach에 to 안 붙습니다. 참고로.
그들이 성년으로 도달하기 전에 한 절반 정도는 아마도 죽을 거라는 걸 걔네들이 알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그러니까 일단 많이 낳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낳으면은 한 99% 성인이 되잖아, 보통. 크게 문제 없고 뭐 사고 나지 않는 이상. 근데 옛날에 완전히 진짜 정착생활하냐, 뭐 수렵 채집하냐 이 정도의 수준일 때는 애기 낳으면 한 절반 정도는 죽었거든. 그러니까 그걸 알았으니까 일단 최대한 많이 낳도록 예상이 되어졌다는 거야. 기대를 받았다는 거야. 자, 그러한 태도가, 자, 그러한 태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앞에 나오는 그러한 태도죠. 아이를 최대한 많이 낳는 거. 그러한 태도 자체가 차이를 날카롭게 만들었대요. 차이를 날카롭게 만들었다는 거는 약간 심화시켰다 정도로 보시면 좋겠네요. 어디에서의? 성 역할에서의 차이를 날카롭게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출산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제약을 시키는 조건이 되잖아요. 이를테면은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아이를 낳으면은 그러면은 몸 상태도 되게 안 좋아지고, 안 좋아진다라기보다는 안 좋아지는 거 맞아요. 근데 안 좋아진다라기보다 되게 취약해지죠. 다시 회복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고. 그럼 그러한 여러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근데 잘 봐봐. 옛날 사회는 많이 낳는 게 미덕이었잖아. 그러면은 좀 추스리고 다시 뭐 해야 돼? 애기 또 낳아야 돼. 그렇다는 소리는 젠더에 대한 역할이 굉장히 심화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됐다라는 거죠. 내 생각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얘가 그랬다는 거예요. 참고로. 가끔 이런 얘기 하다 보면은 내가 대변해야 되잖아. 근데 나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자, 어쨌든. 자, 그리고 그러한 태도가 that 이하의 사실을 보장했다라는 거야. 병렬구조는 당연히 요놈과 요놈이겠죠. 자, 뭘 했냐면은 대부분의 여성의 삶이 dominated면 지배된다라는 거야. 뭐에 의해서? bearing과 rearing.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좀 라임을 준 거예요. bearing and rearing 이런 식으로. 그래서 bearing은 품는 거니까 출산 정도가 되겠고요. rearing은 양육 정도가 됩니다. 기르는 거. 근데 뭐에? 아이의 출산과 양육에 의해서 지배가 되어지는 것을 ensure, 확실하게 해줬다라는 거야. 그러한 태도들. throughout이면 전역에서죠. 그러면은 농업시대 전역에서, 인간 역사 농업시대의 전역에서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말은 뭘까라고 하면은 출하채집인에 대한 내용을 살짝 해줬어. 그거 말고 정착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훨씬 더 많이 했어. 정착생활을 많이 하게 되면은 인구 증가가 필요하고요. 인구 증가를 하게 되려면은 여성의 출산이 매우 중요하게 되겠죠. 그럼 여성의 출산이 매우 중요해지면서 여성에 대한 성 역할이 거의 고정돼 버린 거야. 그러니까 먹을 거나 이런 것들은 다 남성이 하고, 그다음에 출산과 양육은 여성이 하게 되고, 그러면서 성 역할이 확실하게 딱 나눠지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똑같은 규칙들이 설명해 줍니다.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를 설명해 주는데 within a few generation 이라고 하면은 a few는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이 아니죠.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거의 없는 이 아니라 소수의 라는 뜻이죠. 그죠? 참고로 few가 거의 없는 이죠. 그럼 소수의 세대 안에서, 즉 아주 적은 세대 안에서 많은 이 affluent면은 약간 풍부한 이런 뜻이 있거든요. 부유한. 많은 부유한 forager들의 많은 village가 overpopulation의 어려움을 직면한 이유를 설명해 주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forager들은 약간 그 overpopulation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얘네들이 이제 부유하니까 그리고 village면 이제 마을이 생겨나니까 overpopulation에 대한 그런 어려움을 좀 겪었었다. 근데 그거를 왜 그런지를 이제 설명해 준다. 똑같은 규칙. 그러니까 똑같은 규칙이라고 하는 건 이러한 원리로 이런 것도 설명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내용 자체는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까? 됐습니다. 한 5분만 쉬었다가 이어갈게요.